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여러 개의 줄기가 한 군데 모여서 이렇게 자랍니다. 잎은 솔잎을 닮았습니다. 바로 솔나물입니다. 이 솔나물은 꽃이 필 때는 노랗게 주로 피는데 하얗게 피는 것도 있고 이 솔나물보다 더 작은 애기 솔나물도 있습니다. 이 솔나물은 꼭두서니과의 열애의 살이 풀러서 한방에서는 솔잎을 닮았다 해서 송엽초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 근데 약간의 쓴맛이 있기 때문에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고 볶음, 국거리, 쌈, 튀김 등으로 이용을 합니다. 또한 약재로 사용할 때는 이 지상부와 뿌리까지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1일 9 내지 12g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독성은 없고 루틴 성분과 뿌리에는 사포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솔나물은 심신의 피로나 히스테리, 어혈, 설사, 신경과민, 두통, 히스테리, 신경쇠약, 혈액순환, 또 열을 내리고 골절, 당뇨, 폐렴, 빈혈 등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가려움증이나 두드러기, 타박상, 생리통, 자궁내막염, 편도선염, 간염, 피부염 등에 사용하고 신장염, 종양, 대상포진 증상을 완화합니다. 오늘은 솔잎을 닮았다 해서 송엽초라고 하는 솔나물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